자, 안녕하십니까. 2022년 11월 2일이죠. 11월의 둘째 날입니다. 현재 시각 오전 8시 27분 20초 지나고 있습니다. 자, 송곳시황 시작하기 전에 커피 한 잔씩들 하시고요. 정신들 차리시고 이제 회복의 시기, 기간, 상대적 박탈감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에 중점을 둬야 된다라는 얘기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전에 이제 노란톡 안 들어오신 분들은 노란톡 링크 올려드렸으니까 노란톡 입장들 해주시고요. 네, 잠시만요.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잠가놔가지고 광고가 너무 판을 쳐가지고 힘들어요. <laughs> 자, 노란톡 오픈 했으니까요. 열어놨으니까 입장하시고요. 자, 소리 확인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리 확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소리 들리시는 분은 11로 확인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소리 들리시는 분들 11로 확인 한 분만이라도 좀 해주셔야 제가 <laughs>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도 안 해주시면 삐져요. 봄봄님 안녕하세요. 11 확인 감사합니다. S봄봄님 확인 감사합니다. 젊은 오빠님 1 확인 감사합니다. 자, 전일 시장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드리면 갈룸갈, 델룸델 이것보다 전체가 거의 다 올랐어요. 특히 이제 실적적인 문제가 없는 종목들은 상당히 큰 폭으로 올랐고, 조금 실적적인 문제가 있는 애들은 조금 덜 올랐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특히 삼성전자가 6만원 선을 안착, 3만원, 그 6만원이, 삼성전자가 6만원에 안착이 돼 있다라고 하는 게 시장에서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 특히 어저께에 대한 흐름은, 엇그저께에 대한 월요일에 대한 흐름은 삼성전자가 지수를 끌고 올라왔던 그런 상황이고, 어저께 전일은 LG화학이 지수를 끌고 올라간 그런 상황입니다.
전반적으로 시장 전체적인 상황이 대형주에 몰려 있다라고 사람들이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요. 그게 대형주가 아니라 단단하고 튼튼하고 자금력이 있고 아니면 성장성이 있고 이런 쪽으로 자금이 몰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저께 여의도 클래스에 이제 땜빵으로 <laughs> 출연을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대형주가 잘 간다라고 하는 것은 전체적으로 value래 그냥 싹 다 밀려 있잖아요. 그죠? 그게 삼성전자든 LG화학이든 그게 뭐든 간에 대부분 종목들이 다 낙폭이 과대하게 빠져 있습니다. 그렇게 딱 보다 보니까 차트로 보던, 그게 기술적 분석으로 보든, 기본적 분석으로 보던 어떤 방향으로 봐도 이렇게 돈을 잘 버는 회사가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이 가격이야? 그럼 사야지 하는 수급이 강하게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형주가 먼저 반등과 상승을 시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은 이번 6월달, 7월 중순, 6월달 하락 이후에 7월달에 오르는 것과는 양상이 달라요. 제가 볼 땐 양상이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볼게요. 삼성전자라든지 삼성전자 6월달 하락한 이후에 올라가는 모습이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번 9월달 하락 이후에 올라가는 모습이 완전히 강도가 달라졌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전일 뭐 나스닥 시장 뭐 하루하루 우리가 뭐 하루살이들이니까 어쩔 수 없이 나스닥 시장이 뭐 어쩌고 저쩌고 나스닥 선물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시장 분위기는 나스닥 선물도 나쁘지 않아요. 그죠? 다우 뭐 애들 좀 밀렸지만 러셀이 올랐다라는 걸 감안한다면 오늘은 시장이 아주 좋진 않겠지만 그래도 긍정적인 포인트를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라고 봅니다. 원유 가격이 좀 올라서 그거에 대한 부담 아직까지는 크지만 이전보다 많이 나아졌고요. 천연가스 가격이 급락을 했어요. 다시 6불 미만으로 떨어졌는데, 자, 여기 주목하세요. <clears throat> 달러 인덱스가 지금 또 요동을 치면서 111.5 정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111.5를 보여주고 있는 시점에서, 송간사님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이 지금 현재 가격이 점차 안정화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게 뜻하는 것이 무엇일까? 원달러 환율은 외인들의 수급과 직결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동안의 환율이 지금 한 달 동안, 여기 있는 한 달 동안 외인들이 주구장창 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환율이 안 떨어졌어요. 그러면 환율이 더 오른다라고 생각하면 외인들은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매도를 해야 돼요. 근데 더 오르지 않고 횡보를 하다 보니 외인 매수가 급속도로 들어오고 있어요. 급속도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부터 빠지면 환율이 떨어지면 외인 매수는 더더욱 심화됩니다. 그럼 주식은 그때부터 강력한 상승이 더더욱 나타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또 하나에 대한 긍정적인 포인트를 좀 말씀드리면, 또 하나에 대한 긍정적인 포인트. 어저께 저희 매니저가 유료방, 무료 카톡방, 무료 노란방 양쪽 다 올려줬어요. 코스피에 대한 신용잔고입니다. 코스피 신용잔고가 6월 달에 빠진 이후에 쭉 어느 정도 조금 올라왔는데 9월 달에 완전 털리고 나서 지금 더 털리고 있어요. 이게 뜻하는 것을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6월 달에는 빠지고 나서 신용이 슬금슬금 슬금슬금 늘어나면서 개인 매수세가 강해졌는데 지금은 개인들이 행동을 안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과 외인이 매수를 하는 그 종목과 그 섹터 애들이 미친 듯이 날아가는 거예요. 하나 더 볼게요. 코스닥 신용잔고예요. 코스닥 신용잔고. <clears throat> 자, 6월 달에 대한 하락할 때 신용잔고 다 같이 다 빠졌죠. 반대 매매 나오고 다 다치고 막 작살나고 그랬는데, 자, 신용잔고가 이렇게 늘어났어요. 7월 달에. 7월, 8월 달에. 그죠? 그럼 9월 달에 다시 한번 반대 매매 나오면서 작살났는데, 자, 보세요. 지금 안 늘어난다라는 거예요. 복부자님 11 확인 감사합니다. 안 늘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들이 지금이 정말 먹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 움직이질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좀 많이 안타까워요. 하지만 지금에 와서 들어간다? 아니요. 또 지금은 눌림목을 또 공략을 해야 되는 구간이 또 왔어요. 또 왔어요. 그렇게 강조를 드렸던 한미글로벌, 금양 아까워하시고 아쉬워하시잖아요. 그죠?
얘네들 아직 더 갈 애들입니다. 그렇다고 지금 잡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자, 팁을 좀 더 드리면 레벨업 횡보, 레벨업 횡보. 이게 지금 레벨업이야? 아, 이게 지금 올라서 그래요. 이거를 쫙 당겨서 보면 이거 보세요. 레벨업 횡보, 레벨업 횡보, 또 레벨업, 그 다음에 횡보, 그 다음에 2번 레벨업입니다. 그죠? 그러면 아직 기회가 남아있고 try를 해야 된 시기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비단 이게 금양뿐만이 아니라 한미 글로벌 자체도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똑같이 진행이 되는데 이거 제가 가끔 가다가 보면은 댓글에 그런 게 달려요. 유튜브 제가 이제 여의도 주식왕 이런 데 나가서 이거 AS를 하면은 이거를 그때 추천했던 언제야? 한미글로벌은 여기서 추천을 했고 금양은 어디 갔어? 금양이 여기서 추천했잖아요. 그래서 금양이 400, 한 거의 500% 정도가 되고 한미글로벌도 120%가 넘어요. 이걸 다 드셨어요. 참 정말 대단하시네요. 아니, 다 못 들고 있어요. 먹으면 팔아요. 사람은 먹으면 팔아요. 수익이 보면은 아, 팔고 싶어서 그릉그릉해. 그런데 전에 그리고 무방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내용이 있습니다. 다시 산다고. 이게 시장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 레벨업, 횡보, 레벨업, 횡보, 레벨업, 횡보, 레벨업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구간에서 먹고 나서 조금 덜 먹으면, 좀 덜 먹으면 다른 걸로 다시 채워 넣는 것이고 이것을 탄탄하고 지속적으로 먹을 수 있는 트레이딩 매매를 계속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어저께 지금 제가 잠시만요. 오늘 오전에 올려드린, 오늘 오전에 무료 노란톡방에서 올려드린 내용에서는 UAM 얘기가 나왔어요. UAM 얘기. UAM 관련해서 뭐 보잉 그 회장이 뭐 방문한다 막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UAM이 올라갔는데 UAM 그리고 여전히 사우디에 대한 빈살만에 대한 방문, 네옴시티. 근데 가장 중점을 둬야 되는 것은 무엇이다? EV 1730조 투자, 네옴시티 670조 투자, 여기에 중점적으로 기준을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네옴시티 그거 너무 테마성이고 너무 잘 모르겠어. 그러면 EV를 생각을 하세요. EV를.
<clears throat> EV는 테마가 아니에요. <clears throat> EV는 테마가 아니고 EV는 이제 미래 첨단 산업의 집약체가 다시 올라온다라는 것을 보시면 되십니다. 복도롬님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시장은 6월 하락 후의 움직임과 너무나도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제 10월, 11월, 12월 4분기 시장의 흐름은 2023년을 진행하고 기대하는 그런 시장이 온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동시호가 나왔어요. 동시호가 거래소 약보합 코스닥 0.53% 하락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나씩 좀 볼까요? 하나씩 좀 볼까요? 베셀. 오, 상치려고 하네요. 뻥카 가능성이 있어요. 네온테크. 안 움직이네요. 네온테크. 그죠? 아싸대박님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 더 볼까요? 파이버프로? 오, 생각보다 좋은데요? 근데 얘네들 음봉 잘 나요. 윗꼬리 만들고 음봉 잘 만드니까 조심하시고요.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방송에서 추천드렸던 종목 중에 YM텍이라는 놈이 있고, 어저께 말씀드린 것은 나인테크였죠. 나인테크. 자, 나인테크 조금 추가적으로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자, 이거예요. 저는 여기에 주목하고 있어요. 여기에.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좀만 크게 해볼게요. 자, 그래도 글씨가 작네요. 자, 보세요. 제가 주목하고 있는 건 나인테크의 지금 재무제표인데요. 적자에서 흑자 전환이 확실히 되고 있어요. 확실히. 이걸 바로 turnaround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적이 200%, 300%, 500% 늘어나는 것도 좋지만 <clears throat> 포인트 잡아야 되는 건 뭐다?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하는 게 그것만큼 또 매력적인 게 없어요. 적자 기업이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적자에서 전체 시장이 안 좋아서 적자가 됐어? 근데 흑자로 다시 전환해? 얼마나 행복해요. 이런 포인트 잡고 대응하시면 되십니다. 추가적으로 오늘 빈살만 프로젝트, 네옴시티 관련해서 지금 뭐 유신 8.4%, 한미글로벌 3.2%, 희림 4.23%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조금 타이트하게 잡고 대응하시고요. 자, 제가 말씀드렸던 포스코 엠텍 <clears throat> 어저께 여의도 클래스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죠. 여의도 클래스에서 말씀드렸고, 금양도 한 3% 정도 올라가고 있네요. 포스코 엠텍 오늘 시작가격 7,700원인데 지금 현재로 보면은 7,700원 수준인데 갭이 생겼어? 약간 그러실 수가 있어요. 근데 잘 보세요. 얘 갭 상승하면 급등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그 갭을 메꾸기 위해서 내려오니까 잘 판단하시고 맛있는 수익 오늘도 달성하시고, 자, 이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네옴시티 실질 수혜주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오셔서 함께 하시면서 수익 받으시면 되시고요. 종목 매수하시면 되십니다. 지금 제가 1+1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1+1 이벤트 두 달에 100만원으로 해서 연말까지만 진행을 하는 것이고요. <clears throat> 다시 새롭게 달려가는 포인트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란톡 안 들어오신 분들 계실 거예요. 노란톡 안 들어오신 분들 노란톡 들어와 주시고요. 이제 어저께 수익 본 거, 어저께 수익 진행한 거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오늘 또 뭔가가 툭툭 튀어나오면서 계좌를 한 단계 더 빠르게 회복하고 수익 전환하고, 자, 부자 되는 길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살짝 이상한 거, 퓨런티어가 장난질인가? 장난질일 가능성이 크네요. 전반적으로 혼조세예요. 혼조세예요. 갭상승만 안 하면, 지수가 갭상승만 안 하면 크게 다칠 일 없고 이유 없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시작하고 우리 시장 대응하시는 우리 가족 여러분, 미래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 계좌에 빨간색 기운이 가득하길 기대하고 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